안녕하세요, 럭키루시입니다. 소리 좀 줄일게요. 예. 아니, 나 이거 어깨가 왜 이렇게 좁아졌냐니까. 왜 이래 이거. 오늘 해볼 게임은 ragdoll 게임. Ragdoll. 여기 R을 누르면 아, 이렇게 ragdoll 하는 게임이에요. 이거 아시죠? 이렇게 빵빵 터져. 아이템인데요, 폭탄. 예. 두두두두두두. 오! <laughs> 좋아. 방금 뭐가 됐는데? 일어나. 저거 뭐야? 친구야, 그거 뭐야? 오! 이거 뭐야? 우와. 오! 우와! 들어갈 수 있어. 오! <laughs> 예. 예, 오. 망치, 망치. 망치. 나 때려줘. 아, 뭐야. 나 때려줘, 망치! 아! <laughs> 어떻게 내리지, 이거? 아, X. 아! 오, 중력 끄기도 있어? 아. 점프, 중력 끄기, 쭉. 4번 뭐야? 4번 뭘까요? 안 돼. 클링. 클링? 어? 오, 아, 이렇게 막 가는 거야. 좋아. 지뢰. 슉. 밟아. 우와. <laughs> 아! <laughs> 귀엽다, 이거. 찰칵. 귀엽죠? <laughs> 풍선도 있네? 오! 예! 예! 레고. 아, 살려주세요. <laughs> 아. 벅, 쫙. 또 부러지는 소리 나는데? 부메랑. 슉슉슉. 부메랑. 아우, 아우. 아, 부메랑. 젤다에서 부메랑 잃어버렸어. 먹었었는데. 슉슉슉슉. 슉슉. 아, 좋아. 글라이더도 있다. 글라이더는 하늘에 나는 거죠? 오. 젖은 물고기는 뭐야? 물고기. 어? 쪼로록. 쪼로록. 친구 때리는 것 같은데, 이거? 그리고 보시면은 탈 수 있는 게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이거 한 번씩 다 타볼 건데요. 이거는 뭐지? 공생성. 어? 어? 아, 이 햄스터고. 어? 내 젖은 물고기로 때려줄게. 쪽. 안돼, 가지마. 어? 대포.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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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슈. 오, 예. 이거 올라왔다. 이게 뭐냐? 이거 뭐 소리 내는 건가 봐. 아, 베이스 부스트가 되나 봐. 붕붕, 붕붕. 베이스 부스트가 되는 거야. 이거 뭐야? 빨강색인데? 이거 뭐지? 아무것도 아닌가? 베이스 부스트. 붕붕, 붕붕. 우퍼 스피커죠. 어! 붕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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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붕. <laughs> 아! 농구공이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점수가 올라가 있는데? 누군가 점수를 맞췄는데 이거 어떻게 한 거냐? 아, 대포로? 내가 들어가는 건가?
붐. 어! <laughs> 아니, 글라이더 타면 좀 빨리 가. 아, 좋아. 아, 너무 빨리, 너무 빨리 갔어. 아, 됐어. 아, 슈, 타봐. 다시, 다시. 좀 위로 해야 되네. 붐. 아. <laughs> 좋아요. 딴 것도 가보자. 딴 거 뭐 있니? 나나나나나. 다람쥐 쳇바퀴다. 다람쥐랑 햄스터 이렇게 하는 쳇바퀴죠? 타보겠습니다. 예, 예. 이거 ragdoll을 해야 되나? 슈, 한 바퀴 돌아. 오, 오, 한 바퀴 돌아. <laughs> 나 내릴래요. 좋아. 딴 것도 타봐야 돼. 여기 뭐야 이거? 슈. 무슨 소리야 이거? 사이렌 소리다. 어, 뭐야? 어, 사이렌 소리 뭐야? 무슨 소리야 이거? 어, 뭐야? 어! 뭐야? 뭔데, 뭔데? 어, 저 회오리 생겼네? 저 회오리 뭐야? 이거 놓으면 날아가나? 아, 날아가진 않네? 회오리 생겼다, 회오리. 저 회오리 뭐야? 회오리님! 오, 회오리! 회오리! <laughs> 와, 기차도 있어. 뭐야, 저거 기차. 어, 회오리! 나 회오리 갇혔어요. 살려주세요. 어, 살려주세요. 회오리! 아, 회오리 살려주세요. <laughs> 그만하라고요. 나 나가고 싶어요. 아, 이거 누르면 토네이도 나가게 되네. 어, 아. 뭐야? 와, 토네이도 뭐야? 기차가 막 다니는데? 왜 풍선은 안 돼? 됐다, 됐다. 슈. 어디 가지? 여기는 흔한 ragdoll 게임에서 아주 흔한 거죠. 지뢰밭. 붐. <laughs> 이거 뭐야? 오! 아! 오! 아! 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 영영. <laughs> 빈볼이잖아 이거. 아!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아! 좋아. 꼭대기로 순간이동? 오, 와! 아, 이렇게. 어, 뭐야. 그냥 내려와지는데? <laughs> 뭐야? 한 번에 슉 내려왔는데 뭐죠? 몰라? 이건 뭐냐? 어? 아, 저기서 뭐 할 수 있나봐. 붐!
오, 뭐야, 거리 엄청난데? 와! <laughs> 여기 어디야? 아, 이거 뭐야? 아, UFO가 나를 납치한다! 아, <laughs> 살려주세요. 안 돼요, UFO 안 돼. 비요. UFO 비요. 우와, 이거 뭐야, UFO. 세상에. 외계인이 있는 게 분명해. 외계인 이건 뭐지? 전기인가? 우와! <laughs> 나 그래서 깜짝이었어. 아, 여러분, <laughs> 전기에 타버렸습니다. 전기. 핫, 와! <laughs> 여기 어디야? 아, 이거 뭐야? 나 버그 걸렸어. 여기 어디야? 살려주세요. 여기 어디야? <laughs> 여기 어디야? 살려주세요. 여기 어디예요? 여기 폭탄을 놓고 탈출을 꿈꾼다. 폭탄 설치. 아, 나 살려주세요. 나 여기 어디에요? 나 여기 어디야? 진짜 어떡해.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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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여기 어딘지 모르겠어요. 나와졌다. 나 몸만 나와졌어. 이거 왜 이래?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나 몸만 밖에 나와줘요. <laughs> 몸만. 나 몸이 없어요. 살려주세요. 이거 왜 이러냐고요. 안 돼요. 살려주세요. 어떡해. <laughs> 예, 이렇게라도 <laughs> 살려주세요. <laughs> 아, 재설정해 그냥. <laughs> 자, 멀리 있는 것도 한번 타볼까요? 아바타 편집? 이건 뭐지? 아, 이거 뭐야. 뭐 다른 친구로 변신할 수 있는 건가 봐요. 안 하겠습니다. 이거 올라가. 여기 빨리 올라갈 수는 없나? 동선이 더 빠를 것 같아. 동선이 더 빠르지 않아? 슝, 비슷한가? 슝. 여기 빨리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없나? 슝. 지붕으로 올라가기 이런 거 있을 텐데 분명히. 없나? 슝, 몰라. 그냥 타고 올라갈래. 슝, 슝. 저기 뭐야? 저 뭐 로켓가 있는데? 저 로켓 뭐냐? 탔어, 탔어. 축하합니다. 로블록스에서 가장 무의미한 사다리를 탔습니다. 아니! <laughs> 아무것도 아니었다. 아니, 이럴 수가. 친구야, 안녕? 친구 안녕? 아, 어디가? 아니? 저기로 가보자. 딱! 딱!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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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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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
슉, 아, 됐다. 휴. 됐어, 됐어. 이거 뭐야? 여기 뭐야? 그냥 여기서 대포 타고 가는 건가? <laughs> 대포 타고 저기 가자. 저기 무지개 계단 위로 2점 조준하고 빡 간다. 안 된다. 어? 이거 뭐야? 아, 또 사이렌 울려. 뭐 사이렌 왜 울리는 거야? 몰라. 뾰. 오, 뭐야 이거? 아! <laughs> 그만해. 오, 생겼다. 로켓. 로켓 탈래요. 로켓 어떻게 타? 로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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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켓. 이거 어떻게 타? 그냥 이렇게 타는 건가? 이 위에 올라가 있으면 되나? 로켓 발사해라! 오! <laughs> 예! 로켓! 와, 로켓 발사! 쇼! 쇼! 어디까지 가는 거야, 이거? 쇼! 우와, 우와! 우와, 우주까지 나갔어. 오! 우주까지 나가는데? 와, 이거 뭐야? 우주 세상에 나왔어요. 어디까지 가는 건데? 오, 우와, 이거 뭐야? 나 계속 떨어져. 글라이더, 글라이더. 오, 풍선. 살살 떨어져. 천천히 떨어진다. 천천히 떨어진다. 와, 여기 뭐야? 여러분, 여기 보세요. 인공위성이 왔습니다. 인공위성. 아니, 우와, 점프해봐. 와, 중력도 높아. 와우, 와우, 우와, 이거 뭐야? 와우, 저기 아래 어떻게 내려가지, 근데? 와우, 위로 가는 건가? 와우, 우와, 뭐, 기지가 있잖아. 우주인. 와우. 어, 친구야, 안녕? 어, 뭐야, 아, 여기 들어갈 수 있어? 아, 들어갈 수 있네? 아, 몰랐네. 와우, 우와, 뭐야, 이거. 인공위성도 있어. 아니, 아니. 와, 이 게임 뭐냐? 숑. 인공위성. 우주. 네. 우주. 우주에서 낮잠 자는 루시.
찰칵. 찰칵. <laughs> 우주에서 납치자 루시. 저기 여기에 포탈이 있었네. 이 포탈은 뭐지? 타보자. 와, 이거 뭐야? 여기 어디야? 저녁 식사. 이게 뭐냐? 안 눌러지는데? 오! 아, UFO에서 이거 하는 거였구나. 아, 난 UFO에서 내리겠습니다. 저 내릴 거예요. 글라이더 타고 날아가. 이거 뭐야, 미끄럼틀인가? 잠깐만, 아! 아. <laughs> 아니, 글라이더가 좋다. 글라이더 타니까 빨리빨리 갈 수 있어. 내가 볼 때 이거 이렇게 해갖고 가는 게 아닌데. <laughs> 후, 아. 후, 아. <laughs> 이렇게 하는 게 아닌데, 이거? 아. 저 위엔 뭐가 있을까? 올라가봐. 쭉. <laughs> 근데 글라이더가 이렇게 막 중력을 무시하고 막 다닐 수 있는 게 아닌데? <laughs> 예. 됐다. 자, 여기가 아주 아주 기본이죠. 아주 기본. 가겠습니다. <laughs> 좋아요. 아, 뭐 또 없나? 아직 안 해본 게 있을 거야, 분명히. 굉장히 많다, 게임이. 이 피라미드는 그냥 굴러 떨어지는 것 같고요. 뭔가 내가 안 해본 게 있을 거야. 아무것도 안 해본 것 같은데? 동그라미? 동그라미 뭐지? 동그라미? 어, 왜 이래? 아, 왜 이래? 아, 왜 이래? 가만히 있어. 그렇지. 됐어. 오, 안녕.
안녕? 안녕? 난 루시라고 해. 안녕? 안녕? <laughs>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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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가자! 예! Ragdoll 쫙! 이것도 굉장히 그거네. 뭐지? 베이직. 기본이죠, 기본. 오, <laughs> 저 친구 왜 저렇게 빨리 떨어져? 어떻게 빨리 가지? 아, 나도 빨리 가고 싶다! 여기 꼈어. <laughs> 아, 살려주세요! 아, 살려주세요! 아, 여기 꼈어요. <laughs> 살려주세요. <laughs> 살려주세요. <laughs> 안 되겠다. 폭탄 설치해라. 오, 폭탄 하니까 좀 된다. 됐어, 됐어. 오, 좋아. 뭐야, 왜 이래. 됐다. 오, 폭탄으로 살아남았다. 좋아. 딴 데도 가보자. 이거 왜 이래? 설마 한글 입력됐어, 지금? 풀렸다. 좋아. 슈, 이거는 뭐야? 이거는 뭘까요? 오, 아, 번개. 여기 번개 떨어지는 거야. 번개. 번개. 번개를 쏴주세요. 왜 번개 안 쏘지? 오! <laughs> 번개. 아, 나 물에 탔어. 번개 맞았또. 이것도 있는데? 이거 뭐냐? 아, 이거 뺑글뺑글 돌다가 떨어지는 거지. 아, 이거 알아. 아, 뭐야, 여기 욕조가 있었잖아. 이런 게 있었구만. 예. 여기 들어갈 수 있나? 어프, 어프, 어프. 아, 이거 못 들어가네. 어프, 어프. 물속에선 글라이더가 안 돼. 좀 아쉽군. 어프, 어프, 어프. 나가, 나가. 나가, 나가. 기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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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차. 기차 어떻게 타냐? 나 기차 타보고 싶다. 이게 뭐지? 아, 화장실. 이거 화장실이었고요. 누구 화장실이야? 공용 화장실. 나 타고 싶다. 아, 너무 타고 싶은걸? 티켓. 그래서 기차표를 사는 건가 봐. 기차님, 저 태워주세요. 아! 아! <laughs> 우와! <laughs> 아! 네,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Ragdoll 게임이었고요. 아래 주소 남겨놓을 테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면 좋겠네요. 안녕.
뿅.